안녕하세요. 알쓸투전입니다. 코카콜라는 아마도 워렌 버핏의 가장 성공적인 투자 사례라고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현재로서 코카콜라의 성장세는 사실상 없다고 볼 수 있으나 강력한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높은 배당을 주고 있는 대표적인 배당주로 자리 잡았죠. 사실 코카콜라 투자액에서 배울 점은 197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사이에 몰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코카콜라의 영원한 숙적 펩시와 치열한 경쟁을 한 기간이기도 하고 같이 함께 성장을 한 기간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더불어 워렌 버핏이 코카콜라를 매수한 시기도 1988년도로 당시 상황은 전 세계를 이미 섭렵한 현재 상황과는 아주 많이 달랐습니다. 코카콜라의 주가만 봐도 2000년도 전후로 각도가 다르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70년도 후반부터 약 30년간 고속 성장을 하다가 2000년도에 들어서 성장세가 꺾이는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사실 제 채널을 지속적으로 시청해주고 계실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코카콜라가 2000년도 전에 어떤 기업이었기에 이리도 고속 성장을 할 수 있었는지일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청량음료 산업이 가진 경쟁력, 펩시와의 경쟁구도, 이러한 기업을 아주 단순하게 어떻게 찾고 확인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최근 uploading하는 영상들은 대부분 책을 기반으로 제작하고 있는데 이 영상 역시 책을 기반으로 제작했습니다. 브루스 그린왈드와 주드 칸의 경쟁 우위 전략이라는 책을 참고했으며 투자에 진심이신 분들께는 정말 강추하는 책입니다. 일단 코카콜라와 펩시가 몸담고 있는 청량음료 시장이라는 전반적인 산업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청량음료라는 산업 자체가 굉장히 특이하거든요. 원재료부터 소비자에게 닿기까지를 그린 가치사슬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설탕, 감미료, 물 등을 제공하는 원재료 공급자가 가치사슬의 시작을 끊겠죠. 그럼 청량음료 회사들이 이러한 재료들을 섞어서 음료의 시럽과 농축액을 만듭니다. 보틀링 업체가 청량음료 회사들이 만든 시럽과 농축액에 물, 설탕, 탄산수 등을 섞어서 병에 담아 소매점에 공급을 하죠. 마지막으로 슈퍼마켓, 영화관, 식당 등 다양한 소매점 체인이 저희가 접하는 음료를 판매하게 됩니다. 단계별로 밀도까지 대충 시각화하자면 이런 느낌이 날 것입니다. 딱 봐도 사슬이 오므라드는 청량음료 시럽을 만드는 기업들이 힘을 행사하는 구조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러한 시럽을 만드는 기업이 흔히 알려진 코카콜라, 펩시, 닥터페퍼 등입니다. 청량음료 산업에서 돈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부분은 보틀링 부분이라고 합니다. 음료를 병에 고속으로 주입시키는 기계의 가격이 일단 비싸다고 합니다. 더불어 병에 음료를 주입시키는 기계의 경우 캔에는 음료를 주입하지 못한다고 하며 용량만 달라도 다른 기계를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럼 투자금이 많이 들어간다는 뜻이며 투자 대비 보상 ROIC가 그리 높지 않은 영역이라는 뜻입니다. 이외에도 보틀링 업체는 유통까지를 담당하고 있기에 무겁고 부피가 큰 액체를 소매점에 납품하기 위해서는 인건비와 택배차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펩시, 코카콜라 등 청량음료 브랜드들은 보틀링 부분을 아웃소싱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LG생활건강이 코카콜라의 보틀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청량음료 시장의 가장 특이한 포인트는 확실한 진입장벽과 이에 따른 경쟁 우위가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안정적인 시장 점유율과 높은 사업 수익률이 존재한다는 뜻이죠. 먼저 주목해볼 만한 부분은 시장 점유율의 안정성입니다. 시장 점유율이란 청량음료 시장에서 전체에서 몇 퍼센트나 코카콜라의 음료를 마시고 있는지를 뜻하며, 이 점유율이 안정적이라는 뜻은 무슨 상황이든 마시던 사람은 코카콜라를 마신다는 뜻입니다. 즉 고객 로열티가 높은 산업이라는 것이죠. 코카콜라와 펩시가 치열하게 싸운 기간에도 두 업체의 점유율은 60% 정도를 꾸준하게 유지해왔습니다. 더불어 세븐업이나 닥터페퍼 등 나머지 작은 음료 회사들도 나름의 안정적인 점유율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즉 소비자들이 특정 음료에 대한 기호가 생기면 브랜드 규모와 상관없이 어딜 가든 그 음료를 찾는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자리를 한번 잡아두면 고객의 머릿속에서 웬만하면 떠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얼마 전 소개드린 10년 존버 기업들의 특성과 코카콜라의 특성은 상당히 비슷한 것이죠. 그럼 반대로 신규 플레이어들은 이 음료 시장에 치고 들어오기 어려운 진입장벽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진입장벽은 청량음료 기업들의 높은 영업이익률로 표출이 되죠. 펩시와 코카콜라의 경쟁이 매우 치열했던 80년대 초에도 10%라는 굉장히 높은 영업이익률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지금 코카콜라 영업이익률은 28%로 진입장벽이 확실한 사업을 하고 있다는 점을 숫자로도 유추해볼 수 있죠. 이러한 진입장벽이 존재하는 또 다른 이유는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소비자 로열티가 코카콜라의 팬, 펩시의 팬, 닥터페퍼의 팬 등이 확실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영화관, 편의점, 식당 등 어디를 가든 원하는 음료만 시키죠. 반면에 맥주와 같은 음료를 생각해보시면 중국집에 가면 칭다오, 일식집에 가면 아사히를 마십니다. 청량음료가 시장에서 희한한 포지션을 갖고 있는 것이죠. 좀 더 경영학적인 진입장벽으로는 규모의 경제가 확실히 작용하는 시장이라고 합니다. 일단 시럽과 농축액을 제조하는 과정은 결국 고정비 비즈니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판매량에 따라서 비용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초기 투자만 끝내두면 매출이 커질수록 이익으로 떨어지는 비율이 높아진다는 뜻이죠. 예시로 신제품을 개발하거나 마케팅을 하는 것은 얼마나 많이 팔리는지와 관계가 없습니다. 즉 기업의 규모가 커질수록 경쟁력을 더 많이 갖추게 되죠. 보틀링 단계의 유통 역시 고정비 비즈니스입니다. 택배차, 유통 인프라 등을 얼마나 많이 구축해야 하는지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이죠. 음료는 무게가 많이 나가기에 보틀링 공장으로부터 거리가 멀수록 운반비가 상승합니다. 보틀링 업체 주변에 소비자가 많이 밀집되어 있을수록 유통 측면에서 더 저렴해진다는 뜻이죠. 그래서 코카콜라 bottler의 유통비용이 닥터페퍼 bottler 유통비용보다 매출 대비 비용으로 따져봤을 때 더 저렴하다고 합니다. 그럼 규모의 경제 덕분에 경쟁사들 대비 낮은 비용을 유지할 수 있고 반대로 더 높은 수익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겠죠. 머리 아픈 경제, 경영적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알아두면 소개팅이든 미팅이든 나가서 아는 척할 수 있는 펩시와 코카콜라의 간단한 역사에 대한 이야기도 해볼게요. 코카콜라와 펩시는 둘 다 19세기 말 미국 남부에서 탄생했다고 합니다. 한 개의 약국에서 약으로 팔기 시작하여 미국 전역으로 사업을 확대시켰습니다. 콜라의 시초는 코카인으로 알려져 있는 코카잎을 넣었던 음료였죠. 최초 50에서 60년 동안은 코카콜라가 펩시보다 압도적으로 잘 나갔다고 합니다. 현재 펩시의 규모가 코카콜라보다 더 크다는 점과는 대조되죠. 펩시는 해당 기간 동안 한 번 이상 파산을 하는 등 상태가 굉장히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알프레드 스틸이라는 인물이 펩시의 CEO로 들어오며 분위기가 살짝 바뀌기 시작하죠. 펩시에서 크기가 더 큰 패밀리 사이즈 병들을 도입시키며 새롭게 떠오르는 슈퍼마켓이라는 채널에서 판매를 시작합니다. 당시 인구가 도심에서 외곽으로 빠지기 시작하는 시점이어서 외곽에 거주하는 인구를 노리는 슈퍼마켓 사업 역시 빠르게 성장하는 추세에 있었습니다. 이 점을 이용하여 빠르게 성장을 하였으며 8년간 매출을 3배 이상 키웠다고 하죠. 알프레드 스틸의 후계자 도널드 켄달은 코카콜라 점유율을 빼앗기 위한 노력을 지속합니다. 아직 코카콜라를 주문하는 습관이 자리잡지 않은 어린 연령층을 타겟하기 시작하죠. 1975년도에는 식재료 판매 채널에서 펩시가 코카콜라를 처음으로 눌렀다고 합니다. 상당히 위협적인 수준까지 성장했다는 뜻이겠죠. 근데 지금까지 펩시 이야기만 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기간 동안에도 코카콜라는 명백한 시장 1등을 유지했으며 코카콜라는 펩시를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무시했다고 합니다. 즉 펩시의 여러가지 전략들에 전혀 대응하지 않았고 펩시가 성장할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를 제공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날 코카콜라는 음료 부분에서 여전히 1등을 달리고 있으나 과거 펩시와 엄청나게 차이가 났다는 점과 비교를 하면 현재 펩시와 코카콜라의 포지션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 마무리를 하며 어떻게 하면 과거 코카콜라 같은 기업을 찾을 수 있을지 알아봐야겠죠. 사실 오늘 영상을 통하여 드린 이야기들 중 가장 쉽게 괜찮은 기업을 파악하는 방법을 한 줄로 흘렸습니다. 눈치채실 분들은 이미 채셨겠으나 바로 영업이익률이죠. 산업 자체가 괜찮고 기업 자체가 괜찮을 경우 어떠한 상황이 와도 영업이익률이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즉 벌던 돈은 무슨 상황이 와도 번다는 것이죠. 따라서 영업이익률이 꾸준하게 높게 유지가 된다면 일단 1차 통과를 시켜도 되는 기업인 것입니다. 반면에 들쑥날쑥한 기업이라면 저라면 더 알아보고 투자를 할 것 같아요. 문제는 영업이익률이 태생적으로 낮은 업종이 있다는 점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영업이익률이 낮은 업종은 다 피하는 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체로 20% 이상 유지하는 기업을 1차적인 필터로 사용을 하는 편이죠. 반면에 영업이익률이 별다른 이유 없이 내려가고 있다면 일단 피하는 게 좋습니다. 저번 주 10년간 존버할 영상에서 소개드린 에르메스의 경우 10년째 영업이익률 30% 이상을 유지하고 있다 했죠. 더불어 비자카드의 비자의 경우 10년 전 영업이익률 30%부터 쭉 끌어올려 현재 60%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상이 아닌 기업이죠. 반면에 애플의 영업이익률은 2013년도부터 감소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길게 둘러둘러 이야기했으나 결국 영업이익률이 알려주는 이야기는 생각보다 많으니 영업이익률이 높게 유지되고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게 좋다라는 점을 전달시키고 싶었습니다. 기업을 분석하실 때 구독자분들이 특히 중요하게 여기는 숫자가 따로 있으신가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모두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